자, 장중에 갑자기 스페코, 그 다음에 퍼스텍, 빅텍 이런 방산주들이 상승을 하고 이러한 모습을 보고, 그 다음에 대ITI, 대북주는 내려가는 모습, 바로 이제 북한 관련 뉴스가 떴다라고 판단을 하고 북한 검색을 하니, 자, 처음에는 이제 속보는 바로 위에 안 뜹니다. 그래서 최신순으로 찾는 중입니다. 최신순으로 하니까 여기 이제 속보에 CNN 김정은 수술 후 상태 위중이라는 속보가 이제만 한 두세 개 정도밖에 안 뜬 상태였습니다. 자, 보유 종목은 다 정리해 버리고, 자, 지수는 내려갑니다. 그죠? 지수 내려갈 때 모든 걸 다 팔아야 되죠. 마지막 남은 하나 1%대에서 잘라버리는 모습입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자, 빅텍 같은 게 이제 대장주인데, 빅텍은 거의 뭐 25%까지 상승하기 때문에 너무 늦었다 판단하고 한화시스템을 들어가는데, 자, 2등주, 3등주는 1등주만큼 많이 못 갑니다. 그래서 욕심 많이 부리지 않고, 자, 슈팅 나오는 만큼만 먹고 나올 생각으로 소량 들어간 모습입니다. VI를 이제 활성화해 두시면은 지금 갑자기 어떤 특정 업종에서 VI가 계속 알람이 울리면은 아, 뭔가 있구나 하라고 예측을 해볼 수 있겠죠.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빅텍은 지금 거의 상한가까지 가는 모습입니다. 자, 지수는 더 하락을 하고 있고, 오른쪽 밑에 호가창 밑에 코스닥 보이시죠? 3분봉 코스닥 지수는 지금 엄청나게 폭락이 나오고 있고, 자, 다른 종목들, 일반 종목들은 다 폭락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것을 판단을 못하고 가지고 계셨던 분들은 오늘 아마 손실이 많으셨을 겁니다. 이전 영상 제가 올려드린 게 있죠. 이거 모르면은 망한다. 실제로 오늘 경험이 되시죠. 지수를 간과하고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매하면 망한다. 자, 한화시스템 한 1.5%에서 빨리 짧게 먹고 나오는 모습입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하락할 때는 굳이 이렇게 또 테마를 쫓아갈 필요는 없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초보 때는 위험합니다. 변동성이 워낙 심하기 때문에 한화시스템 같은 경우는 오늘 장 마감을 1.59%에 마감을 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 17, 18%까지 올라가지만은 오늘 결국에는 1%대의 폭락을 하고 마감을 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빅텍도 이제 상한가 못 갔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자, 이제 오른쪽 밑에 호가창 밑에 보시면 시간이 지나가지고 폭락을 멈추고 이제 21선 위로 올라온 모습입니다. 이제 비트컴퓨터 같은 경우도 개별 종목도 폭락을 했다가 다시 제자리로 돌아온 모습이기 때문에 이렇게 천천히 기다리셨다가 폭락할 때는 매매를 하지 않고 종목을 없애버리고 폭락하고 난 다음에 다시 반등하고 또 제자리를 찾아가거든요. 아무리 뭐 북한 저래도 이제 오늘 뭐 미사일을 뭐 다량으로 발포하거나 뭐 연평도에 뭐 전쟁이 나지 않은 이상 다시 주가는 다시 또 되돌아오기 때문에 안정화될 때까지 기다렸다가 거의 이제 1시간 정도 지난 모습입니다. 지금은 안정되고 난 다음 내가 매매했을 때 확신이 드는 자리까지 기다려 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기다리면 기회가 옵니다. 급하게 하려 하다 보니까 우리가 실패를 하고 손실을 보기도 합니다. 자, 이제 그래도 이제 뉴스가 아직 뭐 진행 중이기 때문에 혹시나 추가 대폭락이 올 수도 있기 때문에 투자자별 매매 동향에서 차트로 이제 외국인과 기관 쪽에서는 또 투신이 좀 중요합니다. 외국인과 투신만 이제 좀 표시를 하고 외국인과 투신이 어떻게 지금 매매를 하고 있는지, 갑자기 내려꽂는지 확인을 하려고 합니다. 지금 왼쪽 밑에 이제 추이를 보시면은 외국인이 빨간색인데 급하게 팔면서 이제 폭락이 나왔다가 다시 이제 밑에서 사면서 같이 감아 올리고 있는 모습이죠. 저게 다시 이제 전저점을 깨고 이제 외국인이 나가면은 다시 보유 종목을 매도하면 그만입니다. 우리가 차트만 보면은, 제가 누누이 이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 차트만 절대 보지 말라고. 차트만 보면은 안 됩니다. 기법만 봐도 안 되고 차트만 보면 안 되고 지수도 보고 장중 분위기도 보고 호가창도 보고 매수와 매도의 힘도 보고, 그렇게 하시면은 우리가 스윙매매, 중장기 매매를 하면은 이제 장중 이런 걸로 이제 크게 오르락 내리락을 겪어야 되지만은 단타 중에서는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지수를 보고 매매를 하면 내린다 싶으면은 1, 2% 손실 보고 빨리 잘랐다가 내렸다가 다시 올라갈 때 사모으면 됩니다. 자, 이렇게 기다리니까 이제 또 비트컴퓨터에서 기회를 주고 수익을 주고 있지 않습니까? 그죠? 지금 0.8%. 자, VR까지 들어가서 이제 VR까지 챙기는 모습입니다. 자, 이제 올라갔으면 또 팔고, 이제 내려오면은 또 다시 매수하고, 지금 지수는 이제 안 무너지고 있죠. 지수는 지금 이제 20일 위에서 지탱을 해주는 모습입니다. 그러면 뭐 매매를 해봐도 되겠죠. 재매수를 하고 왼쪽 아래에 지수도 계속 확인을 하고, 자, 여기서 갑자기 또 지수가 김정은이가 뭐 정말 뭐 사망했다, 뭐 이런 뉴스 나오면 또 폭락이 나오겠죠. 그러면 또 팔고 나오면 되는 겁니다. 견디면은 그것을 이제 폭락을 견디면은 손실인데, 사고 난 다음에 폭락 올 것 같다 팔아버리면 그만입니다. 지수를 항상 확인해야 된다. 제가 계속 중요하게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자, 장중 대응을 하기 위해서는 지금 어떤 업종이 갑자기 올라간다, 스페코, 퍼스텍, 한화시스템, 한일단조 이런 것들은 다 방산주지 않습니까? 방산주가 올라가니까 아까 제 첫 영상에 보시면은 그러면 거기에 반대된, 방산주에 반대된 거는 대북주죠. 북한과 잘 지냈을 때 올라가는 거, 대아티아이가 대표적이죠. 대아티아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현대로템 같은 거 검색하니까 걔들은 또 내려가고 있다. 그러면 100% 뭐 북한 관련 뉴스다. 그러면 검색을 해보고 정말 북한 관련 뉴스가 있다. 거기다가 자, 그걸 떠나서 그냥 지수가 그냥 오른쪽 밑에 있는 호가창 오른쪽 밑에 있는 지수가 자, 20일 아래로 3분봉이 20일 아래로 깨고 내려간다. 자, 거기까지는 괜찮다. 근데 전저점을 깨고 내려간다. 그러면은 없애버리면 됩니다. 종목을. 우리가 빨리 깨우치셔야 되는 게, 기법으로 무조건 올라간다는 건 절대 없습니다. 지수를 이길 수는 없습니다. 그 어떤 것이든. 그러니까 통합적으로 종합적으로 내 종목을 조율하고 큰 숲을 보면서 매매를 하시는 습관을 가지셔야 됩니다. 지금 이제 장중 매매를 실패하시는 대부분이 숲을 보지 않고 이 나무만 본다는 거죠. 차트 그 하나만. 그러다 보니까 큰 흐름을 놓치고 실수도 하고 기법이 안 맞아 떨어지죠. 80%짜리 기법을 1,000만 원 주고 샀다 쳐보세요. 그 1,000만 원 주는 기법이 저 폭락장에서 걔 혼자만 올라가겠습니까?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1,000만 원짜리 기법이 장중 하락할 때 올라가는 확률보다 500원짜리, 1,000원짜리 근데 굴러다니는 기법을 장 좋을 때 사는 게 그 성공 확률이 훨씬 더 높습니다. 이러한 숲을 보는 눈을 빨리 키우셔야 됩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또 2.5%, 2.6% 또 수익도 주고 기다리고 숲을 보면은 수익이 따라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그 안에 세세한 기법과 뭐 호가창이라든지 거래량, 그거는 이제 다음이고, 숲을 볼 줄 모른다면 다 소용없는 일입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자, 비트컴퓨터 이제 1차적으로 한 2.5% 3%에서 다 정리를 했는데 힘이 강함을 느껴가지고 약간 조정에 다시 살려고 매수를 걸어 놓는 모습입니다. 자, 저렇게 걸어 놓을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우선은 개별 종목에서는 힘을 느꼈겠지만, 자, 호가창 밑에 보시면은 지수가 안 무너지고 있는 거죠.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지수가 무너지면 저기서 제가 안 사죠. 그러니까 기법이 먼저가 아니라는 겁니다. 기법이 저기서 사도 되는 기법이 있다 손치더라도, 제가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저기 우측 밑에 호가창 밑에 지수가 무너지면 안 산다는 겁니다. 숲을 봐야 된다는 거 계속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좀 있으면은 뭐 짧게 또 먹고 나오지만은 비트컴퓨터는 급등이 나왔습니다. 전고점 뚫고 또 더 상승을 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기다리시면은 기회가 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또 영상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